안녕하세요. 삶의 고난 앞에서 좌절하지 않고 더욱 강하게 일어서는 불굴의 의지를 담은 명언들을 통해 여러분의 마음속에 뜨거운 불씨를 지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명언입니다. 고통은 나를 강하게 만든다. 고대 그리스 철학자 니체의 말입니다. 시련은 우리를 갉아먹는 존재가 아니라 오히려 우리를 단단하게 만드는 과정입니다. 고통 속에서 우리는 인내를 배우고 더욱 강인한 정신력을 갖게 됩니다. 두 번째, 절망은 없다. 다만 새로운 시작이 있을 뿐이다. 프랑스의 소설가 빅토르 위고의 말입니다. 세상에 영원한 절망은 없습니다. 좌절의 순간은 새로운 시작을 위한 기회이며 긍정적인 마음으로 도전을 받아들인다면 우리는 더 멋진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가장 어두운 밤은 곧 새벽을 맞이한다. 미국의 대통령 링컨의 말입니다. 지금 당신이 겪는 어려움이 아무리 깊고 어둡더라도 포기하지 않으면 반드시 밝은 내일이 찾아옵니다. 희망의 끈을 놓지 말고 긍정의 힘으로 나아가세요. 마지막으로 나는 실패를 통해 성공을 배운다. 마이클 조던의 말입니다. 실패는 성공으로 가는 과정에서 겪는 당연한 경험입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실패 속에서 교훈을 얻고 성장해 나간다면 결국 꿈을 이룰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명언들이 여러분의 삶의 용기와 희망을 불어넣어 주기를 바랍니다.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굴하지 않고 자신의 가능성을 믿으며 앞으로 나아가세요. 여러분의 빛나는 앞날을 응원합니다.